이천이십이 년 며칠이야? 유월 이십오일 열한 시 사십 분. 내일은 노동법 삼 기 개강일. 얼른 자야 되는데 너무 자기가 싫다. 왜냐하면 내일 백오십 점 모의고사이기 때문이다. 음. 앞으로 모의고사를 여섯 번만 보고 그러고 한 달이 지나면 시험을 보는데 믿기지가 않고 벌써 일 년이 이렇게 마무리가 될, 되는 게 너무 신기하다. 일 년 동안 정말 아무 생각 안 하고 공부만 해가지고 그런지 이십오 살? 스물다섯 살, 스물네 살 여름부터 스물다섯 살 가을까지는 정말 아무 생각이 안 날 것 같다. 나중에 돌이켜봤을 때 어떤, 음, 생각을 했는지. 추억이 별로 없는 것 같다. 공부만 해서. 근데 그렇게 내 모든 가능성을 다 거세하고 하나의 일에만 몰두해도 될까 말까 한 게 시험이니까 이게 너무 당연한 거고 그만큼 많은 걸 포기해야지만 얻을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값진 것 같다. 음, 희생하지 않고 잃는 게 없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는 거를 좀 깨달은 것 같고 수험생활 하면서 혼자 있는 시간이 너무 많으니까 뭔가 생각하는, 사색하는 법도 사색할 수 있는 기회도 많았던 것 같다. 내가 지금, 음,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서 너무너무 하고 싶은 게 많은데 뭐 정말 클라이밍을 한다거나 아니면 닌텐도를 사가지고 막 하루 종일 게임만 한다거나 영어 공부도 하고 싶고. 왜 영어 공부는 바쁠 때마다 그렇게 하고 싶은지 모르겠어. 시, 아, 뭐 시간 많으면 하고 안 하는데 이상하게 뭔가를 열심히 할 때만 영어 공부를 막 하고 싶어. 영어를 막 잘하고 싶어. 그건 진짜 이상한 것 같아.
암튼 하고 싶은 게 많고 사람들도 만나고 싶고 어, 사람들도 진짜 새로운 사람들도 좀 많이 사귀고 싶고 뭐 친구들도 있지만 새로운 사람들도 좀 많이 사귀고 싶고 그냥 얼른 이 생활을 마무리하고 좀 다른 생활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공부를 하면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 내가 이 생활을 다시 못할 것 같다는 거. 아까도 샤워하면서 나이가 단지 어리고 많고의 문제가 아니고 수험 생활은 내가 얼마나 이 수험에 에너지를 쏟을 수 있는가의 차이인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지. 그러니까 백 퍼센트 백이라는 이 수험 안에 내가 부여할 수 있는 에너지 총량이 정해져 있고 나는 정말 그 총량을 한 톨도 남김없이 다 털고 결과를 겸허히 받을 수, 어, 기다릴 수 있으면 그냥 나는 내 수험생활 거기서 끝난 거고 더 이상 이 에너지를 다 쏟아냈기 때문에 나는 이 생활을 일 년 더 못할 것 같다. 그러니까 몸은 너무너무 힘들고 마음도 너무너무 힘든데 올해가 아니면 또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니까 어, 힘들, 힘들다는 거지 뭐. 그렇다는 거지. 기회가 무한정이 기회가 무한정 정해져 주어져 있다라고 하면 절대 붙는 시험이 아니고 뭐 고, 모든 고시가 그렇겠지만 딱 정해진 타임 바운드 안에서 최고의 효율을 최고의 효율로 에너지를 온전히 쏟아야지만 뭔가가 이루어질 뭔가가 소기의 성과가 나올 거 나오는 게임인 것 같아. 근데 그 과정에서 운도 되게 중요하고 그리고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자원들도 되게 중요하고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건 내 한계를 알고 이 한계 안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다. 지난 시월부터 돌이켜보면 음, 나는 타협한 적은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지. 한 번도 뭔가 아, 놀고 싶어. 공부 그냥 대충 하고 놀러 갈래.
뭐 오늘 쉬어, 제껴, 아예 몰라. 다음에 뭐 내일 하지 뭐. 한 번도 이런 적은 없, 없었던 것 같고 그냥 항상 계획한 대로 정해두고 밀리면 좀 나눠가지고 어떻게든 좀 끝내보고 그렇게 그냥 하루하루 살아왔고 매일 정말 시월부터 연기가 시작됐던 시월부터 지금까지 매일 똑같은 시간에 일어나서 거의 비슷한 시간에 잠드는 거지. 어, 일곱 시에 일어나가지고 음, 열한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잠들고 이런 삶을 너무 꽉 짜여진 그런 삶, 내가 하루 세운 계획을 못 지키면 어, 이 어떻게든 이 계획을 다 이 한 주 안에는 다 소화를 해야 한다는 그런 압박감도 심하고 그리고 시간이라는 자, 그 자원을 너무너무 한 톨도 빠짐없이 잘 써야 한다는 그런 강박도 있고 사실 그러지 않아도 되는데 스스로 그러지 않으면 되게 마음이 불편한 거지. 그런 너무 이 삶이 너무 타이트하니까 진짜 정서적으로 너무 힘들다는 거지. 그냥 몸이 힘든 건 아니고 정신적으로도 힘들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인간한테는 좀 규율에서 좀 벗어나는 일탈이 좀 필요한데 그게 잘 안 되니까 어, 잘 안 되니까 좀 힘든 것 같고. 그리고 뭐 자꾸 그런 얘기 하는데 뭐 일 차 시험 일 차 시험 합격률이 뭐 예년에 비해서 많이 올라가가지고 이 차 출원자 수가 많아졌다. 출연자 수가 많고. 그러니까 막 더 이 차 시험 합격률이 막 떨어질 거다. 이런 얘기를 하는데 솔직히 양가적인 마음이 드는 거지. 어, 어떡하지? 어, 진짜 이 시험이 붙기 어려운 시험인 것 같아. 그러면서 막 불합격을 생각하는 거야. 이 시험은 객관적으로 보기 어려우니까. 어, 나도 불합격하면 어떡하지? 어, 그러면 나 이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 거지? 나 이거 안, 아니면 뭐 해먹고 살지? 이런 생각도 들면서도 동시에 합격률이라는 건 정말 어, 숫자에 불과하다라는 생각도 드는 거, 거지. 우리, 우리가 대학을 갈 때도 솔직히 인서울에, 인서울대학에 가는 것도 전체 총 학생 인원에 비해서 십 퍼센트? 십 퍼센트도 못 가지, 인서울을. 솔직히.
근데 어쨌든 확률은 확률인 거고 그냥 경우의 수는 딱 두 개밖에 없는 거잖아. 내가 붙냐 안 붙냐. 그러니까 내가 그냥 교수님이 원하는 그 수준의 답안을 그 구월 삼 일, 사 일에 쏟아내고 올 수 있냐 없느냐가 중요한 거지. 몇 퍼센트다. 호수가 몇 명이니 빠, 몇 명이 빠질 거고 뭐 이런 거는 사실 어 하나의 그냥 연막인 것 같다는 그런 생각도 들고 음, 그런 생각이 드는 든다. 음. 그러니까 되게 마음이 너무 불안하니까 그런 숫자들에 압도될 때가 가끔 있는데 근데 따지고 보면 행정, 오- 어제가 행정고시, 아, 오늘이 행정고시 이 차 시험이었는데, 행정고시는 보니까 한 명 뽑아, 한 명 뽑는데 막 백사십 명이 지원하고. 근데 백사십 명은 그 한 명 뽑는 그 자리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그 합격률을 알면서도 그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행시를 준비를 하는 거고, 어쨌든 도전을 하는 거고, 그런 사람들도 있고, 그런 도전일수록 더 되게 가치 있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지. 그래서 한 행시에 비하면 솔직히 합격률이 오 퍼센트? 아, 졸라 높다. 그러니까 쫄 필요도 없고 그냥 나는 내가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타협하지 않고 계획 세우고 하루하루 성실히 살다 보고 보면 그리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면 그냥 구월 삼 일, 사 일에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지 합격률이 뭐 오 퍼센트, 칠 퍼센트, 팔 퍼센트 이거는 아무 의미가 없는 숫자인 것 같아, 나한테는. 그러니까 너무 쫄지 마. 시험은 기세 싸움이야. 분명히 오늘 그 합격률이 많이 낮아질 거예요 라는 최중락의 얘기를 듣고 나처럼 되게 압도되는 사람이 분명히 있었을 것 같아. 어떡하지? 이러면서. 그러면 그 사람들은 이제 위축이 되고 되게 방어적으로 공부를 하게 되는 거고. 네, 그래서 음, 지금 내가 다짐하는 것처럼 그거는 그냥 통계적인 숫자일 뿐이고 내가 붙냐 안 붙냐 그 두 개밖에 둘, 둘 중에 한 개다. 이렇게 그냥 시원하게 털어내면 또 그런 위축되는 사람들에 비해서 또 한 걸음 더 빨리 나아갈 수 있는 거 그런 그런 거지 뭐. 그러니까 나는 아 위축되고 싶지 않다. 근데 이 마음이 잘 마음처럼 잘 안 되지만 어쨌든 의식적으로라도 그런 생각을 해야지. 위축되지 말자고. 쫄지 말고 그냥 별거 아니고 그냥 근데 오늘 진짜 별거 아니라는 생각이, 별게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할 수 있었던 게 내가 지난 이 주 동안 정말 인사를 한 삼 회독? 사 회독 정도 돌리고 미친 듯이 암기를 해가지고 딱 들어가서 문제를 보고 십육 페이지를 백 분 동안 썼는데 십육 페이지를 다 썼는데도 십 분이 남은 거야. 내가 아는 거를 외운 거를 다 썼는데 십 분이 남은 거야. 근데 이게 실제 시험장에서는 암기가 더 잘 돼 있을 거고 목차 목차는 한 오 분 정도 잡을 것 같아. 암기가 더 잘 돼 있으니까 어, 훨씬 많이 쓸 수 있겠다. 십육 페이지는 물론이고 이십 페이지까지도 쓸 수 있을 것 같아. 완 미친 듯이 쓰면 진짜. 솔직히 근데 이십 페이지 정도 쓰고 뭐 완전 논탈이 아니면 육십 점은 넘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이 오늘 되게 희망적인 하루였어. 되게. 음, 그래서 되게 기분이 좋았고 내일 노동법도 그런 희망을 좀 찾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을 받, 받았으면 좋겠, 좋겠다. 그런 긍정적인 기운을 얻는 게 참 어려운 일인 건 알지만 그런 순간순간들이 어, 하루하루를 버티게 할 수 있는 음, 되게 큰 힘이 되는 것 같아. 그런 순간이 오기를 내일도. 그러면 지금 빨리 자야겠다. 안녕. 처음이자 마지막인 브이로그 끝.